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사월 이십이일 새벽 기도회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까지 봅니다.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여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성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신 제목을 함께 봅니다. 하나님을 부요함을 누릴 때 하나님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소유가 풍부해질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출애굽의 은혜와 하나님이 광야에서 베푸신 큰 은혜, 그리고 하나님이 조상들과의 언약을 이루시려 그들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잊고 다른 신을 섬기면 멸망할 것입니다. 가끔 귀찮을 정도로 경고 문자가 올 때가 있습니다. 이미 보았고 또 알고 있는 것을 왜 이렇게 귀찮게 계속 보내나 짜증이 나기도 하지요. 하지만 경고가 반복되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가져올 수 있는 결과가 끔찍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십니다. 반복해서 경고를 하시는데 하나님의 경고를 오늘 살펴보면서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바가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며 또 그 말씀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단하게 경고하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잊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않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시죠. 십일 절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있는가 살피는 것입니다. 삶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본문에서 특별히 경고하는 것은 하나님이 복과 은혜를 주셨고 그로 인하여서 풍성하게 됐는데 하나님을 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과 은혜를 받고 풍성하게 되면 감사하여서 그 은혜에 감격하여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그런 축복 안에 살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풍성하게 되면 하나님을 잊을 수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이죠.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셨다. 물질의 풍요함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근데 그 선물로 인하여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교만해지고 하나님을 잊을 수 있다. 그 과정을 전체를 다 잊어버리고 결과만 가지고 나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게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해주신 것을 이제는 마치 내가 이룬 것처럼 그렇게 자신을 드러낸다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것을 망각한다면 하나님이 도로 가져가실 것이다. 가져가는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어 이제 멸망한다, 진멸한다 라고까지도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위험한 곳과 척박한 곳을 지날 때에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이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광야가 얼마나 살기 힘든 곳입니까? 또 불뱀이 있어서 치명적인 그러한 일을 당할 수도 있는 것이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이러한 상황이 어렵고 녹록치 않은 것은 변하지 않는 그런 사실인데, 하지만 이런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은 모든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셨고 마사의 반석에서 물이 터져나오게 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으로 그들을 함께 해주셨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고, 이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이 언약을 또 세우셨고 그것을 그 언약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조상들에게 맹세한 그 언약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고 앞으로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십팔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지만 여기에는 선결 조건이 있습니다. 십팔 절 처음에 뭐라고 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기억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끊임없이 기억하라고 명하십니다. 이 신명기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대해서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하는 말씀이 핵심이라고 했습니다. 이 기억하고 말씀을 지킬 때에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백성으로 축복해 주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죠. 물론 하나님의 은혜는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하지만 그 은혜에 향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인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서야 할 위치를 잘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했던 기억은 우리를 새로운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십니다. 이제 우리가 가진 것과 이룬 것을 만족해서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어, 잊을 때 우리는 순식간에 멸망하게 된다. 하나님의 그런 은혜를 잊어버리는 자들, 기억하지 못하는 자들, 기억하지 않는 자들은 순식간에 멸망할 것이다. 십구 절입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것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도달한 것만 보고 그것을 주신 분을 잊어버리면 그것을 내가 성취한 것처럼 또 느낀다고 하면, 그리고 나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것인데 내 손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가 한 것으로만 착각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잊어버리면 그 결과는 뭐냐? 멸망이다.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경계하는 그러한 태도를 우리는 분명히 가져야 합니다. 성경은 언제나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에 매여 있고 자신을 살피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성취와 위치를 누리며 사는 것에 만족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를 점점 더 게으른 종과 악한 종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충성스러운 종이 되어야 합니다. 충성스러운 종은 언제나 주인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만하게 성취하는 것을 잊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운 부흥의 시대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풍요로운 시대를 누리다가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약해진 것이 사실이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반드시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과 또 풍요로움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고 감사를 잃어버리면 그 모든 아름다운 복이 우리를 넘어뜨리는 올무가 되고 결국은 멸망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선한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영원히 누리기를 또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은혜가 은혜임을 결코 잊지 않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 에세이 말씀을 함께 읽는데 성공 이후의 조심, 성공 이후를 조심하라. 사람은 성공한 다음 변질되기 쉬운 존재다. 일이 잘 풀릴수록 교만해지기 쉽기 때문이다. 교만해져서 영적으로 황폐해지기보다 상황이 안 좋더라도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이 유익하다. 나는 나의 십 년 뒤 모습, 은퇴할 때의 모습을 종종 그려본다. 그때 하나님 앞에 또 성도들 앞에 온전히 서 있기 위해 하루하루 내 안의 교만과 싸우고 있다. 내가 항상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떠난 상태로 목회하는 것이다. 지금 우리 교회의 부흥을 보고 사람들이 나를 지켜 세울 때마다 항상 마음에 다짐하는 것은 은퇴할 때까지 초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놓치지 않는 목사가 되자다. 사람들의 말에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외면하는 순간 어떻게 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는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각인되어야 하는 메시지다. 하나님은 우리가 오직 그분의 도우심으로 성공하기를 바라신다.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도 어, 성공한 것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그런 성공 후에는 반드시 미끄러지게 되어 있다. 결국 하나님 없이 성공한 그것 때문에 수치의 자리에 빠지게 된다. 그런 성공은 언제 곤두박질 칠지 모르는 미끄럼틀 위에서는 것임을 기억해야 한다. 자격 없는 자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만 높이고 자랑하는 것이 참된 성공이다. 아멘.
사람은 성공한 이후에 변질되는 사람이 많습니다. 에, 무언가 승리하고 성취하고 금메달을 따고 목표를 이루고 그런 다음에 사람이 에, 생활이 변하고 마음이 변하고 에, 그런 모습들이 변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교만해진 마음 때문이죠. 과거 생활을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않고 현재에 안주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바로 이렇게 사람이 변하고 생활이 변하는 것입니다. 또 초심을 잊어버려서도 그렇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글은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이 쓰신 글인데 은퇴를 십 년 정도 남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제 나이 같은 것 같습니다. 은퇴 후 십 년을 종종 그려본다라고 말씀하시죠. 어, 목사님은 항상 두려운 마음을 에, 지키시고 계신 것인데 에, 지키기를 원하는데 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떠난 목회를 할까봐 두렵다는 것이죠. 초심을 잃어, 잃어버릴까봐 또 두렵고 교만해질까봐 에, 두려운 에, 바로 이러한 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 사람의 멸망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다른 신을 숭배하며 어, 살 때 하나님께서 어, 멸망하신다 했습니다. 우리가 커다란 어, 댐도 바늘구멍 같은 작은 틈새로부터 시작해서 무너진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우리도 인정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 멀어지고 세상을 가까이 하면 어느 순간 힘도 쓰지 못하고 썩은 고목과도 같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어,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곤두박질지 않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생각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초심으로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참된 충성자가 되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잘 살아가려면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을 먼저 청종하고 그 말씀을 잘 기억하여서 내 마음판에 새기고 그 다음에 초심을 잃지 말고 또 교만해지지 말고 하나님 은혜와 긍휼에 늘 감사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끝까지 잘 되는 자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성공적으로 신앙생활 잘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모자람 없는 완전한 은혜를 하나님께 받고도 스스로 내가 성취했다고 교만한 마음을 품은 우리의 삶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 있던 우리를 끌어내셔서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 덕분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이 신앙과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분쟁이 사라지게 하시고 갈등이 사라지고 화해가 있게 하시고 또 굶주린 곳에 하나님의 그런 양식으로 풍족하게 채워주시고 모든 질병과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저희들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서로가 다투고 빼앗는 세상이 아니라 서로 돕고 돕는 그런 세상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심비에 새기고, 그리고 옥, 마치 옥토에 심겨진 씨앗과 같이 잘 하나님 우리가 가꾸고 키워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제 우리 구찬서 권사님 아, 또 암 수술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만병의 대의사가 되시는 주님께서 이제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들 모든 하나님 의료기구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들의 손길이 하나님 주님의 손길에 의해서 움직이게 하시고, 그들의 생각과 마음과 그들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이제 행동이 다 주님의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말씀 안에서 움직여 이제 수술을 하게 하셔서, 그래서 완전한 수술을 한치의 오차도 없는 수술을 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하게 하시고, 그래서 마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친 후에도 좋은 약, 꼭 필요한 약을 사용하게 하여 주셔서 속히 하나님 회복받고 치료받고 고침받는 우리 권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를 위해서 함께 이제 보호자로 있는 우리 김경순 권사님에게도 마음의 평안함과 기쁨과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것마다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간호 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식구와 친지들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 칠 배나 더한 치료의 광선이 비춰주셔서 저가 정말로 속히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목적과 우리의 삶의 목표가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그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